하나님 아버지, 비가 오는 지난밤에도 주님 품에 편히 쉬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기도로 시작하오니 위로부터 내려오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걱정, 근심, 불안, 염려, 두려움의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기쁨이 우리의 심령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지난밤에도 제대로 잠들지 못하여 피곤함으로 아침을 맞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병동에서 아침을 맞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갇힌 곳에서 아침을 맞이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도 없이 무더운 곳에서 밤을 지낸 이들도 있습니다. 군에서 아침을 맞는 이들도 있습니다. 모두가 아침을 맞이하는 자리는 다르지만 그들 모두 주님과 함께 있길 원합니다. 주님께로부터 새로운 힘을 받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늘 주님 앞에서 정결한 모습이기를 원하오나 우리의 실제 모습은 늘 부족합니다. 사람들 앞에서만이라도 바르고 깨끗하기를 원하오나 그마저도 우리의 악한 본성으로 말미암아 늘 무너지곤 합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이 진실하길 원하오나 그때도 사탄의 유혹 앞에서 우리를 지켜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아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아십니다. 믿는 자답지 못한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지 못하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감정과 기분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를, 경험과 지식을 따라 살고자 하는 우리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소망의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소망의 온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서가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고 부모와 자녀가 서로 존중하며 형제와 자매가 서로 아끼는 따뜻하고 화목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이 계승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삭에게, 이삭의 믿음이 야곱에게, 야곱의 믿음이 요셉에게 이어진 것처럼 대를 이어 하나님을 섬기는 소망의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자녀들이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지 않고 세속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모에게서 신앙적으로 좋은 영향을 받으며 학교와 교회, 사회에서 좋은 멘토들을 만날 수 있는 은혜도 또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며 수술을 받으며 하루를 보내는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낫기를 원하며 수술대 위에 그리고 병상 위에 있는 환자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처방되는 주사와 약물을 통해 몸에 상한 부분들이 본래의 제 기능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어 모든 생명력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치료의 과정 중에도 잘 먹을 수 있게 하시고 소화도 잘 되게 하시고 밤에는 잘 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을 붙드셔서 낙심과 슬픔의 자리에 오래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건강할 때는 무심히 지나친 일들에 새로운 기쁨을 느끼게 하시며 반복되는 치료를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할 때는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시고 내 안에 은밀한 두려움도 위로하시는 주님을 경험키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가장 연약한 자리에서 가장 아름다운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치료하는 의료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의 눈을 밝히시어 검사 결과를 정확하게 보고 오진이나 실수 없이 바르게 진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가장 적합한 치료의 방법을 찾게 하시고 환우들을 진찰하고 수술하는 그들의 손에 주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그들의 피곤한 몸과 마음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그들이 사랑과 정성으로 환자들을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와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때론 환자보다 건강이 더 나빠져 힘들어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가정과 자녀들을 돌보고 직장일을 하며 병간호까지 감당해야 하는 그들의 벅찬 일상을 주님 아십니다. 잠깐의 쉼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수고하고 애쓴 뒤에 찾아오는 기쁨과 감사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질병을 앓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시간을 기억하지 못하는 모습에 가족들은 그저 눈물을 흘립니다. 주님, 더 악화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조금씩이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인생의 시간들을 기억해내고 사랑의 표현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나의 치료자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며 의지하는 신앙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소망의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왼쪽 발목, 발목 골절 사고를 당하고 긴급 이송되어 오늘 오전 수술받는 권사님이 있습니다. 놀란 가슴 위로하여 주시고 모든 걱정을 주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진을 통해 수술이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후 재활 과정을 통해서 치유해 주시는 주님을 뜨겁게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시는 말씀 밝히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의 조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존재를 지탱해주는 능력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중에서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예, 십계명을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실은 사람이 바뀌었지만 그러나 모세는 분명하게 이것은 우리가 맺은 언약이다 라고 말했고, 호렙산에서 우리가 맺은 언약이라고 다시 한번 분명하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그 과거의 어떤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해당되는 말씀, 그리고 나의 말씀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이 유효하고 또 그 말씀이 나에게 또 영향을 미치고 또 내가 그것을 통하여 복을 받고 은혜를 누리게 됨을 알게 됩니다. 이제 새로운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그 백성들에게 십 계명을 이제 그대로 다시 똑같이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물론 그 설명의 내용이 출애굽기의 내용과 좀 다른 부분도 있지만 열 가지 계명은 그대로 이제 그대로 소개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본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예, 이 말씀은 그 앞에 있는 십계명의 말씀하고 연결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해서 하나의 앞에 있는 십계명 내용과 이제 뒤에 이어지는 다른 내용들이 연결되는 그 연결고리 역할도 하는 그런 본문 말씀이죠. 십계명은 어떤 계명인가? 십계명의 성격이 이십이 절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해서 십계명은 누구로부터 온 것인가? 모세의 고안이나 인간의 고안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의 생각의 집합이 아니라 사람들이 다수결로 결정한 어떤 내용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체가 여호와로부터 왔다. 이 계명은 여호와께서 모든 말씀, 여기서 모든 말씀은 하나도 빠짐이 없다라는 뜻이죠. 이 모든 말씀을 여호와께서 주셨다. 여호와로부터 온 말씀으로서의 십계명이죠. 어떤 상태에서 주셨느냐 하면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우리가 계속 우리가 살펴봅니다만 크게 보면 세 가지 시내산 호렙산에서의 어떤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데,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어둠 가운데, 흑암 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그러니까 불, 그리고 구름, 그리고 흑암. 이것은 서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서로 반대되는 성질들이 있는 거죠. 불, 불이라는 것이, 구름은 사실은 물이죠. 어, 요즘 우리가 그 구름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 시커먼 구름들을 우리가 보는데, 그 저는 요즘에 하도 구름들을 보면서 왜 어, 구름이 거, 검은색이면 비가 내릴까 <laughs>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불, 구름은 어, 물 덩어리 아니면 물이죠. 물, 수분입니다. 불과 물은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 그리고 불은 또 빛을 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흑암이 있다. 이, 이 서로 다른 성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가 돼서 드러나는 어떤 신비스러운 의미가 드러납니다. 의미가 나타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시내산에서 임재했던 그 십계명을 주셨을 그 당시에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어떤 권위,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큰 놀라운 기적과 함께 놀라운, 놀라운 사건과 더불어서 큰 음성으로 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십계명의 그 성격, 십계명의 위엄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주셨는가? 너희 총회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에 보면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 어, 내 허리에서 나온다 라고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 그런 축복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과 연결이 되는, 이제 야곱의 자손들이 이스라엘이 되고 이스라엘이 이제 이 총회를 이루었습니다. 큰 이스라엘 백성들의 총회를 이루었는데 누구에게 주신 것이냐? 너희 총회에 주었다. 선택된 백성들 전체에게 주신 계명이다. 모세에게만 준 것이 아니고 특별한 어떤 사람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모든 총회, 모든 사람들에게 주었다. 이 십계명은 모든 사람들에게 유효한 그런 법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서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 무슨 뜻이겠습니까? 십계명은 더 이상 가감할 필요가 없다. 더 이상 덧붙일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으로서 완성됐다. 이 말씀 자체가 이미 어, 하나의 큰 완성된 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미 확정하시고 어, 정리해 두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이 좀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두 돌판에 썼다는 말은 이제 지워지지 않는 법이죠. 지워지지 않는 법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확정하셨다.
하나님께서 이것은 더 이상 변동이 없도록 하셨다라는 고정, 영원성도 되겠습니다. 영원하다. 또 이 말씀은 고정되어 있다, 완성되어 있다 라고 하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미 완성된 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물론 많은 자, 작은 일들, 사례들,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뒤에 다 또 다시 덧붙여 나오죠. 그러나 큰 틀, 하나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이 세상을 통하여서 다스리시는 하나의 큰 법이요, 인간을 위해서 주시는 큰 법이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께 인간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주시는 하나의 큰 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을 제가 어저께 말씀드리면서 또 하나 둘로 요약한다면, 하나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말씀, 그리고 십계명의 마지막 부분, 너희는 탐내지 말라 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어쩌면 더 또, 또 요약할 수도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으로 두 말씀으로 요약을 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확정된 말씀으로 이제 받았는데, 자, 이런 말씀을 받는 그 순간의 사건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있었던 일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이것은 오 장 사 절부터 오 절에 이미 한번 나왔던 말씀이 이제 조금 더, 더 자세하게 풀어져서 설명이 되고 있는데요. 오 장 사 절부터 오 절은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산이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미 서두 부분에서 이런 그 상황, 아, 어, 모세가 세, 어, 그 십계명을 받았던 정확한 상황을 한번 이미 요약해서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어서 이 부분은 이십삼 절 이 부분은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삼 절 읽습니다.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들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수령과 장로들, 아, 그 우리 신명기 일 장을 보면 수령들을 뽑지 않습니까? 제일 먼저 모세가 그것을 회상하지 않습니까? 나 혼자서는 이걸 감당할 수가 없어서 수령들을 뽑는다. 그래서 백부장, 천부장 이런 부분들을 뽑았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나왔는데요. 그분들의 역할이 지금 이제, 아, 지금 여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탐을 하는 하고 그리고 결정을 내리는 데서도 아마 그, 그런, 그런 사람들의 지도자들의 어떤 결정 이런 것들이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어, 그런 하나의 도구로서 사용이 됐던 것 같은데, 여기서도 또 수령들이 나왔습니다. 본래 의도는 하나님께서 또 모세가 그 수령을 세웠던 의도는 하나님의 통치를 백성들에게 잘 전달하기 위한, 그래서 백성들을 잘 관리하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잘 살 수 있도록 관리하고 백성들을 다독거리고 그들의 믿음 없음을 서로 격려하면서 또 그들을 다시 믿음으로 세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출애굽의 모든 과정들을 원활하게, 그래서 약속의 땅으로 효과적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수령들을 세웠죠. 지도자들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이 이야기의 흐름 속에서 이 나타나는 흐름들을 보면, 이 출애굽 역사를 보면 그 수령들이 계속해서 사실은 이제 어찌 보면 잘, 저, 잘못된 역할들을 하는 거죠. 어, 정탐꾼을 보냅시다라고 해서 정탐한 다음에 백성들의 어떤 뜻을 모아가지고 와서 우리가 이것을 지금 우리가 가, 가면 죽게 되었다. 왜 우리를 데려다가 애굽에서 끌어내서 우리를 죽게 하느냐. 도리어 하나님께 항의하는 일을 하는 대표자 역할을 하는 이런 역할로 바뀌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시, 어, 이 시내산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임비할, 거룩함으로 임재하실 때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어떤 그 마음을 또 모아서 찾아와서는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백성들의 편에 서서 이제 하나님께 모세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역할이 원래 의도했던 역할과 다른 역할이 되고 있는 수령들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읽습니다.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 불 그리고 어둠 그리고 또 이 구름 이런 것 같은 놀라운 기적과 같은 상황을 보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음성 소리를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들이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앞에 그 전면에 서 있는 모세를 바라보면서 아, 모세가 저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제 이십오 절의 그 약간의 그, 어, 약간의 흐름의 차이가 있는데 이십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이십사 절은 말씀을 들었는데도 살았다라고 하는 놀라운 일을 경험했다라는 것을 말하는데 이십오 절에서는 우리가 죽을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우리는 죽을 것이다. 이 말이 어떻게 서로 다른 의미가 되지 않습니까? 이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십사 절은 앞서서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고 뒤에 서서 지금 그 광경을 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모세가 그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죽지 않고 살아있는 모습 보면서 어, 그것에 대한 어떤 감, 감동이 일어나고요, 경이로움이 일어나고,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 앞에 그 음성을 들으면 결국은 우리는 죽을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에 쌓이게 된다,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과 이십사 절이 그렇게 연결해야 아마 의미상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그들은 들을 수 없다, 우리는 겁이 나서 못 듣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십육 절 말씀을 읽습니다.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자, 이십칠 절입니다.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예. 어, 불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서 어둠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들었죠. 멀찌감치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우리들, 또 앞에 서 있는 모세, 이것을 보면서 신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더 이상은 나갈 수는 없었습니다. 두려웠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모세를 찾아와서 어, 모세에게 부탁을 합니다. 자, 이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당신은 해서 이제 중재자인, 또 중간에 서서 하나님과 우리 백성 사이를 연결해주는 그런 지도자를 지금 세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첫 번째는 가까이 가십시오. 하나님과 가까이 가서라고 했습니다. 모세에게는 당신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십시오. 우리는 못 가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는 두 번째는 샤마, 들으소서라고 합니다. 가까이 가서 들으십시오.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자, 어, 모세에게, 지도자에게 당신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십시오. 그리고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당신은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을 다 우리에게 전하십시오. 그대로 말해 주십시오. 전달해 주십시오. 이렇게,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듣겠고 그리고 우리가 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히브리어 단어들이 쭉 나열이 되는데요. 굉장히 중요하죠. 가까이 가서 듣고 전하라, 말하라. 이, 그 다음에 우리는 듣고 행하겠다라고 하는 결의를 합니다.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모세에게 하면서 우리는 직접 못 듣겠으니까 모세에게 듣도록 합니다. 자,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이제 이 모세를 지도자로, 중재자로 위탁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모세는 이제 이 중간 역할을 합니다. 이, 이제 말씀을 전하는 중재자의 역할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 아, 그리고 또 말씀을 전하는 일.
이것은 지금도 우리 목회자들에게 또 설교가들에게 또 예배를 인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또 역시 계속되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역할들이 있습니다. 자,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옳도다. 자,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그 말이 옳다 라고 말씀을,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이제 백성들이 요청했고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해라, 네가 그 일을 해라 라고 하나님께서도 이제 허락을 하시는 거죠. 모세는 하나님의 허락을 받은 자고 동시에 백성들의 뭐라 그럴까요, 인준을 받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역할을 인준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어, 자신의 소원을 표현하는데 참 어, 멋진 하나님의 표현이 나옴, 소원이 나옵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열어주시는 이유는 어쨌든 이 말씀을 어떻게든지 들어서 너희들이 나를 경외하고 이 명령을 지켜서 그들이 모든 자손들이 복받기를 원한다. 너희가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 나는 그것이 내, 내 소원이다. 하나님의 소원은 이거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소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기 집으로 돌아갔고요. 삼십 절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도록 명령하셨고 모세는 그 자리에 남아, 남기, 남겨두셨습니다. 자, 삼십일 절 읽습니다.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이제 하나님께서 친밀하게 모세에게 너는 여기에 머물러 있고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줄 테니 너희는 이제 나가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그들이 그렇게 살도록 그렇게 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목, 어, 이 목회적인 영역이 모세에게 또 주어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증거하고 행하게 해야 되는 그런 영역이 주어졌습니다. 자, 삼십이 절. 그래서 모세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삼십이 절과 삼십이 절 말씀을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어, 모세는 이제 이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제 이제부터 내, 내가 너희에게 주는 이 말씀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말씀이고 너희가 나에게 꼭 듣겠다고 위탁했던 말씀이다. 들어 듣고 오라고 위탁한 말씀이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말씀을 너희에게 전할 것인데 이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리고 이 명령을 따르라. 아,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가 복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이 땅에서의 삶이 길 것이다. 부모 공경에서 나왔던 그 축복이 뭡니까? 복을 받을 것이고 너희 생명이 길리라. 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말씀과도 연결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라는 의미도 또 함께 우리가 이 맥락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희가 그런데 그런데 거기 하나가 더 있죠. 너희가 살 것이다. 생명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계명과 생명. 계명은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계명을 지킬 때 우리에게 생명이 살아, 삶이 살아난다라고 하는 이 모세 이, 이 말씀 속에 이 귀한 하나님의 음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 오늘 여전히 듣고 행하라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